안녕하십니까, 광재언니 구독자 기까리 여러분들. 자, 오늘은 제가 PD님이 없이 제주도에 여행을 왔는데, 또 제주도 오면은 제가 너무 먹고 싶었던 곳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를 찾아왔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제가 사실 풍자님의 또간집을 안 봤는데 거기에서 나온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를 저는 제 친구 동건이한테 추천받아가지고 여기를 왔는데, 여기가 너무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특히나 저 닭고기 냉밀면, 저 메뉴가 너무 특이하다고 그래서 닭고기 냉밀면을 한번 처음에 먹고, 그리고 이것도 유명하더라고요. 순살 닭깐풍기, 요것도 유명하다고 그래서 요거 일단 두 개를 먼저 시켜 먹고, 그리고 그 다음에 짬뽕도 먹고 제가 좋아하는 짜장면도 마지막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어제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근데 쇼츠 영상으로 봤는데 풍자님이 그 멘트를 하시더라고요. 희신아, 너는 좋겠다, 맨날 이거 먹어서. 저도 오늘 기대가 되네요. 얼마나 맛있을지.
밀면에 식초 넣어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닭고기 냉밀면. 네, 여기 기가 막힌 메뉴라고 그래서 오늘 앞치마까지 하고, 여기에 사장님이 식초를 좀 넣어서, 아, 여기에 그렇게 맛있다고 하니, 처음 보는 메뉴예요. 자, 오늘도 기깔나게 먹어보겠습니다. 뭐지? 아, 저는 그냥 약간 초계국수에 빨간 양념 들어간 거겠지 했는데 아예 다른 거네. 아, 이건 새로운 장르구나, 장르. 아예. 와, 너무 맛있는데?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닭고기가 들어간 냉밀면 처음인 것 같아요. 면 요리의 세계는 진짜 끝이 없네요. 끝이 없네요. 요번에는 이 닭깐풍기, 요것도 꼭 먹어야 되는 메뉴라고 그래요. 웬만한 전문 중식당에서 먹는 깐풍기보다 맛있는데? 이거 진짜 약간 농담 못해서 먹고 있는데 생각나는 맛. 먹고 있는데 그게 또 먹고 싶어요, 지금 약간. 약간 국물이 있어서 면에 양념이 안 배일 것 같은데 다 배어가지고. 추천을 해주는데 다 이유가 있구나.
와, 진짜 이 깐풍기는 제가 웬만한 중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네. 와, 지금 10월 중순인데 오늘 밖에 온도가 26도예요. <laughs> 근데 이 딱 지금 시원한 거 이거 먹으니까 너무 좋네. 아, 그리고 제가 제주도를 나름 그래도 많이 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주도에는 진짜 맛집이 엄청 많네요. 아, 너무 맛있다. 동건아 고마워, 여기를 추천해줘가지고. 아, 보통은 다 먹고 엄지 따봉을 날리는데 지금 너무 맛있어서. 제가 뭐 항상 땀이 나긴 하지만 이 땀이 기분 좋은 땀이네요. 네. 와, 진짜 맛있네, 깐풍기. 네, 감사합니다. 저희 요번에 시킨 메뉴는 해물짬뽕입니다. 해물짬뽕인데 비주얼이 장난 아니네. 와, 해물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갔네. 일단 홍합 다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요 게딱지에는 밥 마는 거 아닙니다. 짬뽕은 또 역시 국물 먼저 먹어줘야죠. 아, 제가 진짜 짬뽕파는 아니지만 그냥 진하네, 진해. 아, 진한 매력이 있는, 와우, 해물 육수가 기가 막힌데? 자, 그 정도로 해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해물 육수 맛이 진짜 기가 막히게 납니다. 저같이 짬뽕파가 아닌 사람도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만든 짬뽕이네요. 땀 흘리면서 먹는 이 기분 너무, 너무 좋네요. 아, 홍합이 또 나와? 저기 홍합 그만 주셔도 돼요.
짬뽕이라 해서 막 자극적으로 맵고 이런 게 아니라 해산물의 진한 육수 맛. 약간 느낌에 저는 무슨 농축액 쓴 것처럼 진하네요, 이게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여기가 그냥 약간 어떻게 보면 중식 베이스인데 또 아까 그 닭고기 냉밀면은 전혀 또 중식 베이스는 아닌데, 깐풍기랑 짬뽕 봤을 땐 중식을 기본적으로 너무 잘하시는데 사장님. 이 짬뽕 밥 먹어야 되는데 이거 남겨놔야지. 솔직히 처음에 닭고기 냉밀면은 제가 면발에 놀랬거든요. 면에 그게 다 이 양념이 밴다는 게 놀랬는데 이 짬뽕은 국물에 놀랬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밥 말아야 될 것 같아서 일단 국물에 냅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지리 짬뽕밥도 먹어보고 싶은데 지리 짬뽕밥 먹으면 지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조금씩 조절해서 드리세요.
네네. 드디어 마무리로 장식할 만한, 간짜장을 시켰습니다. 간짜장. 제가 워낙 또 짜장 좋아하니까 근데 앞에 두 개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이것도 왠지 충격적일 것 같은 느낌인데, 이미 냄새에서 미쳤네. 간이 짜다고 조절하라고 그러셨는데 안 조절해도 될 것 같은데. 식초 살짝. 고춧가루가 없는 관계로 고춧가루는 안 넣겠습니다. 간짜장 윤기가 일단 향에서 이미 반했어요. 향에서. 태어나서 먹어본 간짜장 중에 처음으로 느끼는 맛이에요. 이거 진짜 맛이 없다가 아니라 무슨 맛이지 이거? 기존에 제가 간짜장에서 먹어볼 수 있었던 맛이 아닌데, 근데 더 웃긴 거는 저는 단 짜장면 안 좋아하잖아요. 단맛 1도 없어요. 너무 좋아요. 이게 먹을 때 안에서 뭔가 알 것 같은 맛과 향이 나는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처음 느껴보는 간짜장 맛이에요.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동안 제가 짜장면을 먹을 때는 약간 먹을 때 약간 건강해지지 않는 뭔가 기름진 맛의 짜장면이었으면 이거는 진짜 약간 담백하고 건강하게 먹는 짜장면 느낌.
아, 너무 맛있다. 처음 느껴보는 짜장면의 맛이네요, 진짜. 짬뽕에 밥을 말려고 지금 밥을 시켰는데 제가 제주도 와서 먹어볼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반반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반. 밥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이거. 밥만 먹어도 맛있네, 이거. 여기는 좀 더 퍼지도록 약간 냅두고요. 그리고 짜장 먼저 살짝. 아, 이거 뭐지? 처음 느껴보는 짜장의 맛. 저 짜장을 그렇게 많이 먹으러 다녔는데도 진짜 약간 향신료 맛도 살짝 나는데. 와, 너무 맛있다. 그건 진짜 확실해. 제 인생에 있어서 처음 느껴보는 짜장면 맛이. 이런 짜장면이 있구나라는 거를. 자, 이번엔 짬뽕밥. 짬뽕밥을 먹으면서 어제 술 드신 분들은 그 생각 하실 것 같아요. 아, 내가 어제 술 먹길 잘했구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면서 먹을 수 있는. 그 어떤 사골 국물보다 진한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오면 여기 무조건 짬뽕 밥으로 한번 시켜볼 것 같아요. 다들 맨날 제가 리액션 어만 이것만 한다고 해서 요즘엔 좀 연습 중이에요. 다른 걸로 바꿔보려고. 이런 거 원하시면 제가 해드릴 수는 있는데 찐이 아니잖아요, 찐. 저는 항상 어딜 가든 짜장면이 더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진짜 쌍벽이네. 아, 이게 쌍벽이 아니야. 닭고기, 냉밀면까지 해서 우열을 가릴 수가 없네. 아, 제주도 여행 왔는데 이렇게 맛있는 집을 또 찾으니까 너무 좋네. 제주도에 혹시 기회가 돼서 놀러 오시면은 술 드시고 해장으로 오셔가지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해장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또간집에 나온 집이잖아요. 전 진짜 나중에 또 올 것 같아요. 예. 자, 오늘도 기깔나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또 제주도에서 다른 집을 또 한번 맛있는 데를 찾아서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